마음이 흔들리고 삶이 지칠 때 훌쩍 떠날 수 있는 나만의 파라다이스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언제든지 준비돼 있어. 바쁜
이곳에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직 나만의 리듬으로 시간이 흐르니까요.
그곳이 천국일 거야.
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이뻐요. 날씨도 너무 좋고 일단 딱 내리자마자 아, 여기는 정말 파라다이스구나. 딱 그냥 느낌이 왔어요. 아,
마음속 지도에 꼭꼭 숨겨둔 나만의 천국. 여기는 파도 소리가 귀를 열고 바람이 속삭이는 섬, 경남 통영 비진도입니다. 계획 없이 그야말로 무작정 달려왔습니다. 언젠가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섬이었거든요. 너무나 아름다워 미인도라 불리는 섬 비진도. 그 아름다움을 확인하기 위해 섬의 가장 높은 봉우리 선유봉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등산로 초입부터 바위와 돌이 뒤섞여 길이 험준하네요. 그렇게 얼마나 올랐을까요?
이거 웬 이렇게 큰 바위가 있어? 이게 흔들바위네요. 흔들어 볼까? 오, 흔들린다. 오, 진짜 움직여. 진짜 움직여. 많이 움직여. 많이 움직여.
가까이서 보니 정말로 흔들립니다.
아, 이렇게 많이 흔들리는구나.
흔들바위에 잠시 마음 흔들렸지만 지체할 수는 없죠. 그렇게 마침내
우와, 이렇게 이쁠 줄 상상도 못했는데.
섬이 한눈에 들어온다는 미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풍경을 보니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진짜 올라오다가 중간에 몇 번이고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올라오니까 그 힘들었던 거 싹 잊어버리는 완전 장관이에요, 장관. 사진에 안 담을 수가 없겠는데요?
이 풍경을 눈으로만 담기는 아쉽죠. 그래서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진짜 멋있다.
안섬과 바깥섬이 모래톱으로 연결된 모래시계 모양의 작은 섬 비진도. 해안선 길이만 무려 550m입니다.
너무 신기한 게 이쪽 바다는 이쪽 바다랑 느낌이 너무 달라요. 이쪽에는 이렇게 자갈하고 몽돌이 깔려 있어가지고 되게 남성적인 느낌인데 이쪽은 고운 모래사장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여성스러운 느낌? 와, 한국에 이런 바다가 있었네.
천연 백사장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펼쳐진 바다는 이국적인 풍경을 자랑하는데요. 고운 모래로 이루어진 투명하고 맑은 산호빛 서쪽 해변은 해수욕을 즐기기에 안성맞춤. 동쪽 해변은 몽돌 위로 스치는 파도의 아름다운 소리가 음악처럼 들려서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이제 출출한 배를 달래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지금 식사 될까요?
네, 됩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섬에는 선택지가 많지 않기에 발길 따라 들어선 식당입니다.
저희 여기 보니까 식당이 많이 없네요.
예, 식당은 우리 혼자만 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요 옆에 한 집이 더 있었는데, 이제 다 연세가 많으시니까.
네. 저 이런 식당은 처음이에요. 딱 앉아서 딱 바라보니까 바다 앞에 있는 식당은 많은데 앞에 막 섬들이 막 쫙 이렇게 멋있게 펼쳐져 있고 여기 보니까 메뉴가 되게 많은데 뭐가 맛있어요?
예. 예. 대체적으로 물회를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아, 시원하고 좋죠. 사장님, 물회 하나 주십시오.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추천해 주신 물회, 이곳에서는 비진도 앞바다에서 잡은 싱싱한 광어가 들어간답니다. 먹기 좋은 광어 위로 새콤달콤 슬러시 같은 살얼음 육수 듬뿍. 보기만 해도 입이 얼얼한데요. 혀끝에서 느껴질 신선함이 벌써 궁금합니다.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회와 채소 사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육수.
와, 진짜 시원하고 맛있다. 이 광어 살이 탱글탱글하면서 이 아삭아삭거리는 이 채소들하고 너무 좋네요.
쫄깃한 광어가 시원한 육수와 어우러져 한 입에 넣는 순간 바다향과 청량함이 퍼집니다.
밥을 말아야죠.
물회엔 역시 찬밥. 밥 한 숟갈이 남은 1%의 아쉬움까지 채워주네요. 예상치 못한 한 끼라 그 맛의 여운이 더 오래 갈 것 같습니다. 한 그릇의 물회가 남긴 여운을 안고 다시 아름다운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때마침 늦더위를 피해 여유롭게 해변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부부가 계시네요.
너무 즐겁게 노시는 것 같아서 제가 사진 좀 찍었습니다.
아이고, 괜찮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여행 오시게 된 거예요?
섬이 너무 좋고 너무 조용하고 한적하고 지금 보시다시피 바다도 너무 좋고 맑고 제가 배 타고 오는 게 조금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 두려움을 이기고 여길 들어왔는데 여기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3년째 여기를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두 분이서 지금 전세 내셨더라고요.
네네, 너무 즐기고 있습니다.
이 섬에 반해 무려 3년째 의정부에서 온다는 부부. 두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은 섬의 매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원길 오셨습니다.
혼자 오셨나요?
네, 저 묵을 방은 있을까요?
지금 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있습니다.
아, 있어요? <laughs> 네, 무계획으로 오다 보니까.
섬을 제대로 알려면 하룻밤 머물러 봐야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 시원해. 오, 시원해.
네, 에어컨 켜다 여기 불 켜시면 되세요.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해변의 숙소를 정했는데요. 즉흥으로 잡은 것 치고는 훌륭하지 않나요? 실컷 보고 온 풍경인데 여기서 보는 건 또 다르네요.
근데 여기는 정말 뭐 유럽에 있는 약간 그런 휴양지에 있는 해변 같은 느낌? 너무 좋으니까 가족이 제일 먼저 생각나네요. 진짜.
혼자 보기에는 아까운 풍경. 그래도 혼자라면 혼자만의 즐거움을 만끽해야겠죠. 그런데 뭘 하면 좋을까요?
<laughs> 사장님 뭐 하고 계셨어요?
안녕하십니까. 패들보드에 바람을 좀 넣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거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처음 타보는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네, 이게 일단 그러면요, 이거 한 5분?
아, 그렇게 금방 배울 수 있어요?
강습은 3분?
패들보드는 보드 위에 서서 긴 노를 저으며 물 위를 누비는 스포츠인데요.
항상 패들보드 탈 때는 옆에서 타시면 안 돼요. 뒤쪽으로. 뒤로 가신 다음에 뒤에서 이렇게 올라가죠.
아, 기어서.
다리를 굽히신 다음에 시선이 제일 중요합니다. 항상 멀리 보고 계시고 좌우 좌우.
네.
비진도 바다는 수심이 얕고 호수처럼 잔잔해 패들보드를 즐기기에는 제격. 패들보드는 서핑보다 쉽고 안정적이라 누구나 금세 배워 즐길 수 있답니다.
시선 정면.
자, 파도를 정면으로 딱 보고 갈게요.
처음인데도 자세가 꽤 안정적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시선 발은 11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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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자. 자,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배가 탄력부 시작하면 중심이 더 잘 잡힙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서서히 노를 저어 앞으로 나아가는데요. 잘 나가나 싶던 그 순간 방심한 사이 균형을 놓치고 말았네요.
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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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괜찮으세요? 재밌죠? 시원하죠?
너무 더워가지고 빠진 거예요.
잘 타든 못 타든 여기선 그리 중요치 않답니다.
사진 잡았어? 섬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풍경 자체가 말 그대로 뭐라고 해야 되나, 한편의 파노라마 보는 느낌?
이곳에서 중요한 건 오직 즐기는 마음, 그거 하나면 충분하죠.
아, 와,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느낌이. 야. 아, 진짜 뭔가 약간 신기루 같은 느낌이랄까? 호숫가는 잔잔해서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살짝살짝 파도가 있어서 뭔가 기분이 되게 경쾌해지는 것 같아요.
섬을 보고 첫눈에 반해 13년째 살고 있다는 문영일 최은선 씨 부부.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쁜데요, 풍광이?
그죠? 비진도의 전형적인 날씨입니다.
계절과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섬의 얼굴, 매일 보아도 질리지 않는답니다.
사시사철 중에 비진도 언제가 제일 좋아요?
손님들 입장에서는 6월에서부터 뭐 9월까지는 바다를 진짜 마음껏 즐기실 수 있고요. 저희가 여기 처음 왔을 때가 5월이었거든요. 근데 5월에 비진도도 엄청 예뻤어요. 와, 이런 데가 있구나, 이럴 생각이 들었었으니까요.
필리핀 바다에서 운명처럼 만나 평생 바다 옆에서 살기로 약속한 부부. 그래서 비진도는 더 특별한 섬이랍니다.
하늘 구름이 예쁜 날이 있고 어떤 날은 노을이 되게 근사한 날이 있고 폭풍 치는 그 파도가 엄청 높아지는 날도 신기하거든요. 사실은 되게 멋있어요. 무섭긴 하지만.
계절과 햇살, 바람에 따라 매일 달라지는 풍경. 섬은 늘 같아 보이지만 하루하루 새로웠답니다.
저희 언덕으로 살짝 올라가시면 거기 풍광이 되게 멋지거든요.
네.
거기 가셔서 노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딱 포인트네요. 일몰 포인트. 지금 이렇게 막 저기 저 멀리서 이렇게 배가 천천히 지나가고 있잖아요. 노을 배경으로. 뭐랄까 되게 마음도 편안해지고 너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어떻게 이 섬에 온 거 만족하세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와, 이런 이쁜 곳을 왜 이제야 와봤을까?
이 순간 발걸음이 이곳으로 향했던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이튿날 무작정 찾아온 비진도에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안녕히 주무셨어요. 와, 아침까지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야.
무계획 여행자에게 무료 조식만큼 반가운 건 없죠.
섬에 와가지고 사실 약간 불편함을 감수하고 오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전망에서 이렇게 조식까지, 아, 너무 좋은데요.
갓 구운 빵과 향긋한 커피, 그리고 그림 같은 풍경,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도심 속의 그런 바쁜 일상과 너무 동떨어지게 너무 조용하고 좋으니까 그게 너무 좋아요. 진짜 말 그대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아쉽지만 이제 떠날 시간.
기념으로 제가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감사하죠.
네. 감사하죠. 한 두세 컷 찍을게요.
눈에 담고 마음에 새긴 비진도의 순간들. 선물 같았던 이 하루가 마음에 오래 머물겠죠.
정말 꿈만 같은 1박 2일이 지나갔네요. 너무 아쉬워요. 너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에게 좀 이 섬을 추천하고 싶으세요?
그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스트레스 많이 받고 약간 그런 쳇바퀴 굴러가는 그런 삶에서 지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여기 오시면은 굉장히 힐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꿈 같았던 섬의 하룻밤 잘 쉬었다 갑니다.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내가
자간 자료.
네 바퀴로 가는 자전거,
근육은 나이 없다. 수행갑입니다.
물속으로 나는 비행기,
재밌어요. 스릴이 있잖아요.
하늘로 나는 돛담배, 복잡하고 아리송한 세상 위로 오늘도 애드벨로.